이번 주 말씀은 스바냐 삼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 우리 가운데 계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이 한 주간도 복된 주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사 절을 보니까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시온의 딸이나 예루살렘의 딸은 유다 민족의 별명입니다. 문제는 노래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할 형편이 아닌 그들에게 노래하라, 기뻐하라, 즐거워하라 그렇게 했다는 점이에요. 세 가지입니다. 노래하라, <clears throat> 기뻐하라, 즐거워하라. 세상살이가 힘든 것은 그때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영원으로 잇대는 시간에 비하면 인간의 칠십에서 팔십 년 삶이란 하나의 작은 점에 불과합니다. 인생이 칠십이여 강건하면은 팔십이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짧은 인생길에 왜 그렇게 많은 문제가 도사리고 있습니까? 우주 공간에는 일천억 개의 은혜, 은하계가 있다고 합니다. 은하계. 일천억 개가 있대요. 그 은하계 하나는 일천억 개의 별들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별들을 셀 수가 없는 거예요. 일천억 개의 은혜, 은혜, 은하계가 있는데 그 하나의 은하계를 만들기 위해서는 일천억 개의 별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어마어마한 거죠. 여러분이 맑은 하늘 밤에 하늘을 쳐다보면서 별을 한번 세어보세요. 셀 수 없을 겁니다. 어마어마해요. 대개 별들의 수를 일조 곱하기 일백억이라고 합니다. 일조 곱하기 일백억. 그게 별의 숫자라는 얘기입니다. 그 많은 별들에 비하면 인간은 하나의 먼지에 불과하다. 그런데 그 인생 일생을 조망해 보면은 기쁘고 즐겁고 노래하는 날보다도 슬프고 고통스럽고 좌절하는 세월이 더 길고 많습니다.
그런 인생을 향해서 본문은 세 가지로 말씀하셨죠. 노래하라, 기뻐하라, 즐거워하라. 왜 이 말씀을 주셨습니까? 거기엔 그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몇 가지로 말씀을 드립니다. 첫째, 형벌을 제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노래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이겁니다. 십오 절 본문의 말씀에 여호와가 너의 형벌을 제하였고 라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의 형벌을 제하였다. 그 뜻은 죄값으로 받게 될 벌을 용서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명절이라든지 어떤 특별한 절기가 있으면은 죄수들을 풀어주는 사면이 있어요. 뭐 연초라든지 성탄절이라든지 또 석가탄신이라든지 이러한 우리나라의 크고 작은 절기 가운데 또는 대통령의 이취임식이 있다든지 하면은 사면이 있습니다. 그 사면을 특사라고 하죠. 특별히 사면한다 이거예요. 아직 형이 남아 있어요. 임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간에 대통령이 특사로 풀려주는 거예요. 감옥에서 나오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형을 언도받은 사람이 감형되는 것도 감격스러운 일인데 특사로 풀려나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십오 년 형을 받았는데 마지막에 십 년으로 감형이 됐어요. 그런데 오 년 살다가 대통령의 특사로 풀려났어요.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성경은 도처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다라는 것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왜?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죄를 범죄한 사람은 죽음이에요. 사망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예수님께서 사해 주신다 이거예요. 죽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요? 죄를 용서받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너희 죄를 눈보다 더 희게, 양털보다 더 희게 너희 죄를 도말하리라. 너희의 죄를 동에서 서같이 먼 것 같이 옮겨놓겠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죠. 우리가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형을 당하셨단 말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특사가 아닙니다. 말소하시고 지워 없애버리시고 기억도 않겠다는 거예요. 우리의 흔적을, 우리 죄악의 흔적을 다 지워버리겠다 이겁니다. 남아있는 게 없어요. 다 깨끗하게 눈과 같이 양털과 같이 희게 씻어주겠다 이겁니다. 단 그것은 하나님께로 돌아왔을 때 하는 일이에요. 말씀 안에 들어왔을 때에 이루어지는 일이란 말입니다. 그 전까지는 지워지지가 않을 겁니다. 나에게 노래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죄사함 받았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기뻐하고 즐거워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받을 형벌을 주님이 대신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노래를 불러라 이겁니다. 호세아서 십삼 장 구 절 이하를 보면은 이스라엘이 형벌 받게 될 이유를 밝히고 있습니다. 왜 이스라엘이 형벌을 받아야 되는지 그 이유가 호세아서 십삼 장 구 절이란 말씀입니다. 그 이유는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대적했기 때문이고 <laughs> 죄가 저장되었기 때문이다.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형벌받게 될 이유를 밝히고 있는 게 그 이유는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그리고 우상숭배에 빠져 있어요. 호세아서 십삼 장 육 절에 보니까 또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을 배반했다고 합니다. 배반했대요. 무당이 공영방송이나 신문에서 장시간 대담을 하는가 하면 무도대학을 세운다느니 역술학원이 성업 중이라고 합니다. 세계 역사를 보면 우상나라치고 흥한 나라가 없습니다. 미신에 빠진 나라치고 복받은 나라가 없습니다. 지도를 펴놓고 한번 보세요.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 우상을 섬기는 나라, 어떤 경제적인 문제, 건강의 문제, 사회적인 문제가 있는지 한번 비교해보자 이거예요.
세계에서 기독교와 불교 방송이 함께 있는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대요. 전 세계 기독교, 불교, 천주교 이렇게 혼합된 그런 방송이 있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다는 겁니다. 우상숭배와 불신앙과 교만은 형벌받는 원인이 됩니다만, 그러나 회개하고 돌아오면 사함받고 은총을 힘있게 된다는 말입니다. 죄사함받은 은총을 기뻐하고 노래하십시다. 우리가 사함받았지 않았습니까? 용서함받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노래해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나의 왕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십오 절 말씀에 나오죠. 너의 원수를 쫓아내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너희 중에 있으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 아니할 것이라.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우리 중에 계시니 우리가 화를 당할지 염려하지 말아라 이거예요. 만왕의 왕이 함께 하신다는 얘기입니다. 이 말씀 속에서 세 가지 교훈을 찾게 돼요. 뭐냐? 첫 번째가 원수를 쫓아냈다는 거예요. 너희 원수를 쫓아내었으며, 원수가 누굽니까? 마귀예요. 마귀 사탄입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마귀는 직접 공격보다는 간접 공격법을 사용합니다. 마귀의 최상의 공격, 공격법은 죄를 짓도록 하는 거예요. 범죄하게 만듭니다. 왜? 사람이 죄를 범하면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잖아요. 그래서 마귀가 우리를 죄악으로 빠뜨리는 거예요. 마귀의 이웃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활동을 보면은 귀신을 내쫓으셨고 죄를 내쫓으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를 괴롭게 했던 것들을 쫓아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모든 원수들을 이 아침에 쫓아내 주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이스라엘 왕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신다 그런 거예요. 원수를 내쫓기까지는 마귀가 왕노릇하고 나를 지배했지만 원수 마귀를 내쫓은 다음부터는 하나님이 왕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주인이 바뀌었어요.
마귀 원수를 쫓아내기 전까지는 그 마귀가 우리의 왕이 되었고 우리의 주인이 되었지만 이제는 하나님 우리를 쫓아내셨기 때문에, 그를 쫓아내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 안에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예요. 왕이 거하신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을 신약에서는 임마누엘이라고 했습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겐 두 길이 있을 뿐입니다. 그것은 마귀의 지배를 받느냐와 하나님의 지배를 받느냐입니다. 두 가지밖에 없어요. 마귀의 지배를 받느냐, 하나님의 지배를 받느냐. 같은 지배가 아닙니다. 마귀의 지배는 파멸이요, 하나님의 지배는 생명과 영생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며 통치자이시며 주님이심을 기뻐하고 찬송하십시다. 우리 안에 지금 하나님이 왕으로 함께 하신다면은 여러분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찬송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 다시는 화를 당하지 않는다 이겁니다. 화를 당하지 않는다. 사람이 당하는 화는 사람의 실수로 오는 것도 있고 천재지변으로 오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어떤 경로를 통해 오든지 막아주시고 지키시고 면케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육체가 당하는 화를 질병, 실패, 아픔이라고 한다면은 영혼이 당하는 화는 절망, 고통, 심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보세요. 본문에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 말라 그렇게 합니다. 그 뜻은 복과 화를 주시는 절대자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며 내가 겪고 있는 화를 복으로 바꾸실 수 있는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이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다시는 어떤 화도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내부, 외부 그 어떤 곳에서부터 실패, 질병, 아픔, 절망, 고통, 심판에서부터 해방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보다 더 중요한 것은 복과 화는 나하기에 달려있다 이겁니다. 그렇죠? 복과 화는 내가 결정하기에 따라 달라져요. 내가 어떻게 결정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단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고 가까이 하면 복을 받지만 반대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멀리하고 외면하면 화를 당하고 저주를 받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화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지 오늘 이 십오 절 말씀 세 가지 원수를 쫓아내고 이스라엘의 왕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다시는 화를 당하지 않는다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축복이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 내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는 교훈을 주목해야 됩니다. 십육 절 말씀 나왔죠? 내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여러분, 손이 늘어진다는 게 뭐예요? 절망과 포기를 의미합니다. 죽음이란 말입니다. 죽어있는 사람은 손이 늘어져요. 실망하고 좌절하고 포기한 사람들은 손이 떨어진단 말입니다. 손이 늘어뜨리지 말라. 손을 들고 기도하고 찬송해야 할 사람이 손을 늘어뜨린 채 절망하고 있습니다. 손을 움직여 열심히 부지런히 일해야 할 사람이 손을 늘어뜨린 채 자포자기하고 있어요. 그들에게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 말씀하십니다. 손을 늘어뜨리지 말아라. 너의 손은 기도의 손이다. 너의 손은 봉사의 손이다. 너의 손은 섬김의 손이다. 찬송의 손이다. 하는데 그 손이 늘어뜨려져 있다면은 오늘 이 아침에 다시 여러분의 손을 드시길 바랍니다. 하늘을 향해서, 주님을 향해서 손을 다시 세우시길 바랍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한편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셨습니다. 한쪽 손을 못 쓰는 거예요. 손이 말랐다는 것은 손 구실을 못한다는 거예요. 손이 말랐다. 한편이라 했으니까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우리가 알 수는 없겠지만은 한편이라고 했으니까 한쪽 손은 분명히 못 쓸 거예요. 그때 예수님을 만났어요. 내 손을 펴라. 내 손을 움직여라. 내 손을 들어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그러한 시간이 바로 이 아침이 될 줄 믿습니다. 손을 늘어뜨리지 말고 노래하며 기뻐할 이유가 십칠 절에 나와 있어요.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인하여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실로 놀라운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계시고 그 구원을 베푸시기 때문에 두려워 말고 기뻐하고 찬송하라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믿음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느냐 안 계시느냐, 이 믿음이란 말이에요. 나를 돕고 계시냐, 나를 버리셨느냐, 의심하느냐, 그거예요. 믿느냐. 그 믿음 여하에 따라서 기뻐할 수도 있고 절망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남편 기살리기 운동을 펼치고 있는 한국 경영 컨설턴트 협회 이사가 강경란 씨가 있는데 여덟 개 명을 밝혀서 화제가 됐대요. 첫 번째, 하루에 한 번 남편을 웃기자. 두 번째, 하루 한 번씩 칭찬하자. 세 번째, 상냥하게 말하자. 네 번째, 다른 남자와 비교하지 말라. 다섯 번째, 남편만의 시간과 공, 공간을 주자. 여섯 번째, 용돈을 월 십만 원씩 더 주자. 일곱 번째, 자격증을 따두자. 여덟 번째, 부부만의 시간을 많이 만들자. 참 소박한 거죠. 소시민적인 제안이다 그렇게 합니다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기쁨을 주자, 기쁨을 만들자라는 것이 그 배경에 깔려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여덟 가지의 계명보다 더 중요한 계명이 있대요. 그게 뭘까요? 함께 하나님께로 나가자. 함께 하나님께로 나가자. 이보다 더 큰 길이 없고 이것보다 더 중요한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 사회는 경제적 시련 때문에 말 못할 시련과 고통을 당하고 있어요.
실업자가 많이 생겼습니다. 사업을 많이 접었어요. 가정이 파탄이 됐습니다. 경제적인 위기가 많이 왔어요. 극복할 힘이 없습니다. 아이엠에프 때도 넘어졌는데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이 넘어졌어요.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끝까지 지켜야 할 두 가지 보루가 있음을 주시해야 합니다. 하나는 가정이고 둘은 신앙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지킨다 이거죠. 돈 때문에, 사업 때문에, 직장 때문에 가정이 흔들리고 깨지면 국가가 흔들리게 되어 있어요. 그뿐이 아닙니다. 마지막 최후의 순간까지 지켜야 할 것은 신앙입니다. 신앙이 흔들리면 인생도 가정도 희망도 미래도 다 무너져 버립니다. 신앙이 가장 기본 기초적인 거예요. 그 신앙이 무너지면 모든 것이 다 무너집니다. 세계 유명한 도시마다 고층 빌딩이 있어요. 뉴욕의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시카고의 시어즈 빌딩, 우리나라 롯데 빌딩. 이들은 구십 층, 백 층은 뭐 기본이에요. 얼마나 높습니까? 그런데 그 빌딩들은 바람이 불면 어떻게 돼요? 흔들린답니다. 맨 밑에 층은 그대로 있지만은 올라갈수록 바람 영향을 타서 흔들리게 되어 있대요. 그렇게 건축을 하는 겁니다. 너무 강직, 경직되게 만들면은 무너진다는 거예요. 그 특성 공법이죠. 흔들리게 돼 있다는 겁니다. 사람이 느낄 수 없을 만큼 흔들리도록 설계가 되어 있는 공법이래요. 대단하죠? 사람의 머리 아이큐가 너무나도 위대한 거예요. 백 층까지 어떻게 그걸 올릴 수 있으며 사람이 백 층에 살면서도 느끼지 않을 정도로 흔들리는 것을 그렇게 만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기초가 흔들리면 그 집은 무너지고 맙니다. 기초는 흔들지 말아야 됩니다. 기초는 견고히 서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신앙이 견고히 있어야 되는 거예요. 신앙이 흔들리면은 우리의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일 저 사건으로 마음이 흔들리고 기분이 흔들리고 감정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이 흔들리면 안 됩니다. 본문 십칠 절 끝을 한번 보십시다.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하나님도, 그죠? 너 때문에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소리 없이 사랑하시며 너 때문에 즐거이 노래하시고 기뻐하시다. 그렇잖아요. 하나님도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너를 잠자히 사랑하시며 너로 인하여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도 나를 사랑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을 기뻐하면 하나님도 나를 기뻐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을 즐겁게 해드리면 하나님도 나를 즐겁게 해주십니다. 바울과 실라가 감옥 속에서도 찬송을 불렀어요. 그럴 때 옥고가 풀리지 않았습니까? 찬양의 기쁨이란 얘기입니다. 이게 기적이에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려 보세요. 기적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즐겁게 해보세요. 우리의 삶이 윤택할 줄 믿습니다. 성경에 너무나도 많은 것들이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을 노래하십시다. 우리를 잠잠히 소리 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경배와 찬양을 드립시다. 날마다 영원히 함께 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합시다. 그렇게 한다면 이 한 주간도 기쁨으로 사실 거예요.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의 삶이 여러분의 삶을 윤택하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일주일 동안도 여러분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고 찬송하시는 여러분이 되셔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여러분 때문에 기뻐하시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들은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기도하십시다.